안녕하세요 여러분, 루시파크 루시예요. 벌써 이렇게 가을이 오고야 말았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제가 요즘 새로 가져온 제품들을 사용해서 이 가을에 잘 맞는 가을가을한 메이크업을 준비해봤어요. 그러면 이 메이크업 어떻게 했는지 같이 보러 가보실까요? 시작! 저는 지금 스킨 로션 바르고 선크림까지 마친 상태이고 촬영 준비하면서 그래도 조금 수분이 날아간 것 같아가지고 메이크업 하기 전에 미스트 먼저 뿌려줄게요. 비바이오 코어 미스트. 얼굴을 이렇게 촉촉하게 만들어주고 이제 파운데이션 해볼게요. 에스쁘아 이번에 새로 나온 프로테일러 파운데이션 비실크. 그 중에서 저는 10P 색상을 골랐어요. 저는 조금 피부가 까무잡잡한 편이라서 조금 어두운 색깔을 골랐는데 되게 선택지가 다양하더라고요, 색상이. 이렇게 콕콕콕 찍어서 제형이 되게 묽어요. 이렇게 톡톡톡 펴발라 볼게요. 이렇게 사용해본 첫 느낌은 되게 얇게 밀착이 되고 되게 잘 발려요. 뭔가 스무스하게 잘 발리고 밀착력이 되게 좋은 것 같고 커버력이 아예 없진 않아요. 근데 커버력이 엄청 좋은 것도 아니고 아예 없지도 않고 딱 중간인 것 같아요. 근데 느낌이 너무 가벼워서 바른지 안 바른지 모를 만큼 그 특유의 텁텁한 느낌이 없어서 되게 좋네요. 여기 보이는 이런 예전에 트러블 났던 잡티들은 컨실러로 커버를 해줄게요. 컨실러도 이번에 새로 가져온 건데 클리오 킬커버 에어리핏 컨실러. 그중에서 좀 어두운 편인 바닐라 색상을 저는 골랐어요. 되게 엣지 있게 생겼다. 근데 <laughs> 요만큼이 손잡이고 내용물은 요만큼밖에 없어요. <laughs> 완전 스키니한 팁이 이렇게 달려있고 이렇게 잡티 부분에 콕콕 찍어서 커버를 해볼게요. 팁에 많이 묻어나오지 않아서 양 조절하기가 되게 쉬운 것 같아요. 이렇게 콕콕 찍어놓고 그 부분을 이렇게 손으로 다 지워지지 않게 살살살만 펴발라주세요.
지금 쓴 컨실러도 그렇고 아까 쓴 파운데이션도 그렇고 다 되게 가볍고 얇게 밀착돼서 그냥 이렇게 하고 쌩얼이라고 하고 나가도 될 정도로 뭔가 되게 자연스럽게 표현이 돼요. 이렇게 잡티를 좀 커버해준 다음에 이 메이크업이 들뜨지 않게 파우더로 한 번만 눌러줄게요. 루나 프로포토 피니셔 2호 블러 파우더예요. 이것도 새로 가져온 건데 이렇게 여분의 퍼프가 들어있고 이 퍼프를 이렇게 내용물에 묻혀서 화장이 잘 무너지는 이런 부분 위주로 이렇게 꾹꾹 누르듯이 발라줄게요. 이 퍼프 느낌이 되게 부드러워요. 뭔가 진짜 이름처럼 포토샵에서 블러한 것처럼 그렇게 뭔가 뽀샤시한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처음 써봤는데 느낌 되게 괜찮은데요? 이제 눈썹을 그려볼게요. 좀 가까이. 제 거울에 <laughs> 비춰서 보이는 게 너무 웃기다. 거울 아까 닦는다고 닦았는데 왜 이렇게 더럽죠? 알 수가 없네. 이 눈썹 그리는 아이브로우도 처음 뜯어볼게요. 이거는 젤 크림 타입이라 그래서 샀는데 에스쁘아 롱헤어 브라우 젤 크림이에요. 뭔가 제형이 특이한 것 같아서 구입을 해봤어요. 이렇게 살짝 빳빳한 브러쉬하고 이렇게 스크류 브러쉬가 같이 이렇게 양쪽에 있네요. 이렇게 같이 뜯으면서 하니까 재밌다. 앞으로도 이렇게 자주 해봐야겠어요. 제가 너무 재밌어서. <laughs> 예전에 이런 타입의 아이라이너 나왔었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 브러쉬를 바꿔서 젤 타입의 아이브로우로 나온 것 같아요. 전 내추럴 브라운 색상을 골랐고요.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네요. 꼭 파우더 얹은 것처럼 되게 매트하게 벨벳처럼 표현이 돼요. 처음에는 분명히 크림 타입이었는데 마지막이 파우더처럼 뽀송뽀송해져요. 이제 눈썹에 해볼게요. 오, 이거 되게 좋다. 부들부들하니. 이거 눈썹 처음 그리시는 분한테 이거 드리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눈썹을 잘 못 그리시는 분들은 이렇게 경계가 명확한 그런 타입보다 이렇게 살짝 뭉그러지는 이런 타입이 훨씬 그리기가 쉽잖아요. 조금 실수해도 티 안 나고. 그래서 이건 초보자분한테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괜찮지 않나요? 지금 저도 처음 뜯어서 잘 모르겠는데 지속력도 좋았으면 진짜 좋겠다. 계속 덧발라도 뭉치지도 않고 이거 너무 좋은데요?
이렇게 자연스러운 느낌으로 눈썹을 채워봤고, 그리고 이제 아이 메이크업을 해볼게요. 아이 메이크업도 새로 가져온 제품이에요. 이거 로레알 팔레트인데 거기서 저는 1호 로즈 색상을 가져왔어요. 여기 보이시나요? 다 제가 좋아하는 색상이에요. 그리고 요즘 조금 쌀쌀해지고 나서는 제가 진짜 자주 즐겨 쓰는 그런 색상들만 딱 모아져 있는 것 같아서 되게 마음에 드네요. 이걸로 오늘은 조금 눈매가 깊어 보이는 음영 메이크업을 해볼게요. 브러쉬가 이렇게 양옆에 하나로 내장이 돼 있어서 이거를 사용해서 해볼게요. 먼저 역시 제가 좋아하는 이런 코랄빛의 섀도우를 사용해서 눈 전체에 살짝 컬러감만 입혀볼게요. 펄도 되게 쉬머해서 되게 예쁘다. 언더도 빼놓지 말고 해주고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색깔하고 펄만 살짝 입혀주고 살짝 밝은 톤의 브라운 색상을 묻혀서 쌍꺼풀 라인 가까이 쪽에 살짝 음영을 넣어볼게요. 되게 가볍게 발색이 잘 되네요. 이렇게 눈꼬리 쪽 하고, 그리고 맨 끝에 있는 이 퍼플 색상으로 눈꼬리 쪽에 살짝 음영감을 줘볼게요. 그리고 나서 이 색상을 한 번 더 눈 밑부분에 이렇게 살짝 완전 언더 가까이에 콕콕콕콕 찍어줄게요. 이제 아이라인을 그려볼게요. 아이라인은 요즘 이거 또 샀어요. 원래 제가 되게 좋아하던 건데 보테니컬 스키니 오토 아이라이너 브라운 색상이고요. 완전 딥 브라운에 가까운 색상이에요. 이렇게 얇아요. 펜슬 아이라이너인데 잘 번지지도 않고 되게 좋아서 또 구매했어요. 이렇게 먼저 속눈썹 사이사이를 채워주고 나서 꼬리를 잡아주면 돼요. 눈꼬리를 이렇게 살짝만 빼서 그려줬어요. 이렇게 위에 아이라인을 그려주고 나서 밑에도 살짝 중간중간 점을 그려주듯이 이렇게 하면 답답해 보이지 않고 살짝 또렷한 느낌을 줄 수 있어요. 이제 뷰러하고 마스카라 해볼게요.
마스카라는 위에는 이걸로 하고 밑에는 이걸로 해볼게요. 이 위에 이거는 메이블린 마스카라인데 뭉침 없이 발리는 점도 마음에 들고 픽스도 잘 되는 게 마음에 들었어요. 그래서 시간이 오래 지나도 밑으로 안 처지는 점이 가장 마음에 드는 제품이에요. 되게 잘 올라갔죠? 이렇게 마스카라 발라주고 조금 마르면 이따가 한 번 더 발라주면 더 이렇게 길어 보이거든요. 언더는 이걸로 해줄게요. 페리페라 블랙 드라이 로즈 색상이에요. 근데 브라운에 가까운 로즈빛이 나서 언더에 바르면 되게 자연스럽더라고요. 자연스럽죠? 위에만 한 번 더 발라줄게요. 그럼 이제 립스틱을 발라볼까요? 립스틱은 이것도 제가 재구매한 아이템이에요. 맥칠리 색상이고 이 계절에 진짜 웜 톤 분들한테는 정말 잘 어울리는 색상이죠. 이렇게 다시 샀답니다. 다 쓰고. 먼저 이렇게 전체적으로 발라준 다음에 음파 음파를 먼저 해줘요. 그리고 이런 섀도우 팁 있잖아요. 안 쓰는 섀도우 팁으로 이 주변을 살짝 번진 것처럼 이렇게 펴발라주면 훨씬 예쁘답니다. 얼굴 빛깔 살려주는 데는 이만한 립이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블러셔를 해볼게요. 블러셔도 이번에 새로 나온 제품인데 어퓨와 마리몬드가 콜라보레이션해서 나온 제품이에요. 이렇게 케이스를 열어보면 이런 예쁜 패턴이 그려져 있고, 그리고 이거를 의미 있는 분에게 선물할 수 있게 이렇게 포스트카드가 하나씩 들어있어요. 여기다 이렇게 메시지 작성해서 선물하면 되게 좋을 것 같은 제품이에요. 색상도 되게 예쁘죠? 피치 오렌지빛 도는 그런 색상이에요. 저 오늘 이 세 가지를 블렌딩해서 여기 발라볼게요. 먼저 여기 있는 두 가지 색상을 믹스해서 살짝 넓은 면적에 발라줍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진한 색상을 살짝만 터치해서 여기 중앙 부분 위주로 너무 넓어지지 않게 그 부분만 터치해줍니다. 펄도 없고 발색이 자연스러워서 데일리로 사용하기 되게 좋을 것 같은 제품이에요. 이렇게 블러셔까지 마쳤고요. 마지막으로 제가 요즘 좀 힘을 주고 있는 쉐딩을 좀 해볼게요. 쉐딩은 원래 사용하던 미샤 컬러빔 쉐이더 코코볼 색상이에요. 가을에 쉐딩은 빼놓을 수가 없는 제품인 것 같아요. 콕콕콕 묻혀서 먼저 얼굴 가해 부분에 이렇게 전체적으로 외곽 부분 이렇게 돌려깎기 하듯이 이렇게 쉐딩을 넣어주고, 여기서 살짝 이렇게 하면 여기 부분이 살짝 들어가는 부분이 있어요. 이 부분을 살짝 이걸로 또 쉐딩을 한 번 더 넣어줄게요.
아까 그게 얼굴이 조금 작아 보이는 효과를 줬다면 이거는 뭔가 살이 빠져 보이는 <laughs> 그런 효과를 줘요. 이렇게 작은 브러쉬에 살짝 묻혀서 이 코 부분, 눈썹에서 코 내려오는 이 부분 쉐딩도 해주고요. 이렇게 콧대까지도 살짝 터치해주고 그리고 코 끝에도, 그리고 좀 자연스러우려면 여기 살짝 코 중앙을 이렇게 그어줘요. 그러면 쉐딩을 넣은 게 아니라 원래 내 코 같은 그런 자연스러운 느낌이 난답니다. 그리고 나서 살짝 도톰한 입술 연출을 위해서 이 밑에 부분에 살짝 이렇게 쉐딩을 넣어줘요. 이렇게 하고 아까 이 팔레트에서 제일 밝고 펄 있는 색상 있잖아요. 이거를 살짝 찍어서 입술 윗부분 여기에 이렇게 얹어주면 조금 더 입체적이고 입술이 예뻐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어요. 이렇게 오늘 가을가을한 메이크업은 모두 마쳤고요. 여러분도 가을에 맞는 메이크업 하시고 다가오는 가을을 더 잘 즐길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랑 구독하기 꼭 눌러주시고요. 루시파크에 또 놀러오세요. 안녕!